내가 진짜 사랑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라는 의문이 드시진 않나요?
예, 들진 않아요. 본인이 그 상황 때문에 힘든 거지 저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그걸 되게 잘 판단을 해야 돼요.
드리고 있어.
제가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long distance예요.
네.
근데 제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이번에 의대 정원이 풀린다고 해서 제가 수능을 한번 더 치게 됐거든요. 원래 학교를 다니다가 한번 해보려고 해.
네.
그래서 결국에 제가 여자친구랑 사귀고 있는 와중에 다시 수능을 치게 됐어요.
아, 네.
근데 제 고향이 대구란 말입니다.
어, 네.
그러니까 롱디인데요. 저희가 커플이 네, 여자친구가 너무 힘들어합니다.
네.
제가 놓아주는 게 맞을까요? 지금 상황에서?
아, 지금 상황이 겹친 거죠?
너무
이제 롱디인데, 안 그래도 힘든데, 내가 공부를 하면서 더 연락이 뜸해지고 소홀해진 것 같다라는 거죠?
네, 겹쳐진 거죠. 맞아요.
그렇구나. 아, 이게 좀 힘들긴 해요. 롱디가 오해가 생기고 전화나 문자로 얘기를 하는 게 나는 진짜 아닌데 상대방은 그렇게 들리고 또 별거 아닌 걸로 싸움이 시작되면 화해도 힘들잖아요. 직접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서.
그렇죠.
둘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
둘 다 잡을 수 있다.
뭐 롱디고 공부도 하면서 여자친구랑 관계도 유지할 수 있어요.
네.
근데 대신 신경을 그만큼 쓰긴 하셔야죠. 이제 뭐 24시간, 뭐 자는 시간 빼고 다 공부만 할 건 아니잖아요.
그렇겠죠.
그 중에 힘들 때 뭐 쇼츠도 볼 거고 영상도 볼 거고, 그쵸?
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네, 그렇게 쉬는 틈틈이 연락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죠. 평소 이전보다 그렇게 하면은 여자친구분도 좀 더 이제 기분이 풀릴 수도 있고 님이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힘든 상황이니까 여자친구분도 사실은 같이 이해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금 더 과거보다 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거든요.
음, 맞아요.
네, 그렇게 한 사람만 노력하면 더 힘들어지고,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봐요. 나는 공부도 하고 우리 관계도 놓치고 싶지 않다. 뭐 예를 들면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뭐 노력할 테니 같이 노력해보자 라는 식으로 저라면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.
20대신 거죠?
그렇죠.
수능을 치고 하시는 거 보면은 평범한 남들이 하는 그 20대 연애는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보다 나은 30대, 40대를 그 사람과 함께 보내고 싶으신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런 쪽으로 좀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20대 남들과 같은 연애를 못하지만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멀리 떨어져 있는 거다. 서로 잘하고 연애하는 기간에 있어서 지금은 못 보지만 지금 이 순간이 서로에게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다고. 마냥 이렇게 만나서 데이트하고 그런 연애도 연애지만 못 만났을 때 서로 이제 개발하는 그 시간도 연애긴 하거든요.
그쵸. <clears throat>
연애할 때 단순히 연애만 했다기보단 연애하는 기간 동안 각자 좀 성장해 있는 게 좋잖아요.
네네. 네네. 그쵸.
멀리 떨어져 있다고 해서 계속 여자친구도 불안해하는 그 시간 동안 어차피 남자친구분은 공부해서 조금 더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목표에 다가가고 계실 거고, 그 시간 동안 여자친구도 불안해하기보다는 그냥 너도 너 할 거 하면서 서로 나중에 오래가 지나가 있으면 이렇게 해서 다시 만나자. 나도 불안해하지 않을 거고 너한테 불안함도 안 줄 테니까 멀리 있는 동안은 서로 열심히 한번 해보자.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해요.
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어떻게 하면 신뢰를 줄 수 있을까요? 신뢰 관계를 아까 전에 구축하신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서로 중요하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어떤 행동이 제 여자친구한테 좀 신뢰가 가는 행동일까요?
그쵸?
그런 것들?
연락이죠. 롱디가 됐을 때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거는 연락이죠.
음.
그러니까 아무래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연락이 잘 안 될 수는 있어요. 그래도 틈틈이 연락해주고 고마움을 느끼는 거는 뭐 밥 먹을 때 아니면은 그래도 공부를 하는 그 시간에 조금이나마 틈나서 연락해주는 거, 그런 거에 조금 그래도 안정감을 느끼긴 하겠죠. 그러니까 어디 가게 되면 어디 간다.
음.
본인의 일상을 계속 공유해주는 게 좋긴 해요. 근데 이제 공부하다가 잠깐 쉬고 있으면은 너 지금 뭐 하냐? 나 지금 공부하다 좀 힘들어서 좀 쉬고 있다. 혹은 뭐 나 밥 먹고 있다 하면서 밥 사진 같은 것도 보내줘도 좋고, 너는 뭐 밥 먹었냐? 뭐 먹었냐? 뭐 하고 있냐? 뭐 이런 그냥 본인의 일상을 계속 공유해주는 게 좋긴 해요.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거는 어떤 연애를 하냐에 따라서 바꿀 수 있거든요. 충분히.
달라진다고.
네. 충분히 달라질 수 있고 좀 귀찮더라도 노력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네, 귀찮더라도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
그쵸. 사랑하니까. 맞아요.
내가 지금 뭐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부를 함과 동시에 연애도 유지를 하고 싶으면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으면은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두 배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힘들어도. 나중에 가서 지칠 수는 있겠지만 그건 중요할
근데 가끔 네네네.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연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행위 자체가 귀찮아질 때가 있잖아요.
그렇죠?
이럴 때 뭔가 자책감이 들거나 그러시진 않나요? 내가 진짜 사랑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라는 의문이 드시진 않나요?
예, 들진 않아요. 본인이 그 상황 때문에 힘든 건지 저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니니까, 그러니까 그걸 되게 잘 판단을 해야 돼요. 내가 이 연락을 하고 있는 이 귀찮음이 내가 얘가 싫어서인 건지 아니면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 너무 내가 지쳐서 이 연락마저도 하기 싫은 건지를 잘 판단을 하셔야지, 판단 잘못해가지고 그때 만약에 헤어지자 해서 헤어지고 나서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힘들 때는 너무 급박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차분하게 생각을 가지실 필요도 있고.
그 귀찮음 자체가 꼭 그 사람이 싫어서 나오는 건 아닐 수 있다는 말이군요.
네. 그쵸. 그러니까 상황이 그래서 제일 커요. 지금 롱디기도 하고 그래서. 그래서 잘못해서 오해할 수도 있어요. 내가 지금 화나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게 맞나? 내가 이렇게까지 연애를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아마 상황이 거의 한 7, 80%는 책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판단 잘 하셔야 돼요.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아, 연애가 좀 문제인 것 같다라고 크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네네네.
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연애를 안 하는 게 맞다. 그러면 안 하시는 게 맞는 거고.
이것도 메타인지네요.
일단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하는 게 전 좋다고 봐요. 그래야지 나중에 힘들어서 헤어지더라도 후회는 안 남거든요.
예예예.
아, 내가 그때 이렇게 했으면은 지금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후회가 안 남으려면은 연락 한번 더 할 수 있을 때 해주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